성공의 비밀은 평범한 일을 비범하게 하는 데 있다. 최선으로 나아가기 위해서는 차선을 과감히 버려야 한다. 나는 항상 재난이 일어날 때마다 그것을 기회로 바꾸고자 했다. 젊은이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신뢰와 명성, 그리고 개성을 쌓는 것이다. 당신이 할 수 있는 한 최선을 다하라. 위대한 성공은 큰 도전에 달려있다. 인생의 성공은 사람들과 잘 지내는 데 있다. 돈은 성공의 측정 수단이 아니다. 그것은 결과일 뿐이다. 신뢰는 모든 비즈니스의 기초다. 당신의 꿈을 이루기 위해서는 끊임없이 노력해야 한다. 기회가 찾아오지 않음을 원망하는 사람은 자신의 무능력함을 인정하는 것과 같다. 행운이란 진실로 그것을 원하는 사람에게 찾아온다. 기회를 놓치지 마라. 그것은 성공의 열쇠다. 성공은 노력과 끈기의 결과물이다. 리더는 그가 이끄는 사람들의 거울이다. 성공은 자신의 능력을 믿는 데서 시작된다. 위대한 것은 결코 쉽게 얻어지지 않는다. 당신이 원하는 것을 얻기 위해서는 포기하지 말아야 한다. 돈은 목표가 아니라 수단일 뿐이다. 성공은 그것을 위해 준비된 사람에게 달려있다. 신뢰는 모든 관계의 기초다. 좋은 것을 포기하는 것을 두려워 말고 위대한 것을 추구하라. 위대한 성공은 큰 도전에 달려있다. 돈의 노예가 되지 말고 돈이 나의 노예가 되게 하라. 성공을 위한 첫 번째 비결은 남들보다 더 열심히 일하는 것이다. 당신의 꿈을 이루기 위해서는 끊임없이 노력해야 한다. 당신의 행동은 당신의 성공을 결정한다. 나는 인생의 전반기인 55년은 쫓기며 살았지만 후반기 43년은 행복하게 살았다.